안녕하세요, 디톡맨입니다. 원소드루 맨땅일지 노멀보다 쉬운 악몽편 시작하겠습니다. 스탯은 아이템 착용 가능 힘까지 찍어주시고 나머진 all 활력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킬은 노멀과 동일하게 균열로 진행하다가 브로드소드나 크리스탈소드 4솥에 영혼을 제작한 후에 스초를 하고 허리케인과 회오리 바람을 주력으로 사용할 겁니다. 그럼 노멀보다 쉬운 악몽 가볼까요? 자, 퀘스트는 노멀과 동일하기 때문에 악의 소굴부터 차례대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악의 소굴 퀘스트를 깨고요. 스킬을 하나 얻고, 블러드레이븐은 길을 따라 가다가 나오게 되면은 깨고 아니면은 지나쳐도 상관없습니다. 케인을 구하고 레어 링을 받았는데요. 생각보다 쓸만한 페케링이 나왔습니다. 검은 습지에서 상자를 깠는데 엠룬이 딱 갖고 나오더라고요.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백작을 여러 번 잡을 건데요. 백작을 잡고 top에서 모아야 할 룬은 영혼, 통찰력, 전승을 만들기 위한 여러가지 룬을 얻을 때까지 반복으로 백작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레어 양머리를 얻었는데요. 3균열이 붙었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착용했습니다. 원하는 룬을 다 얻은 후에는 퀘스트를 쭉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균열로 쭉 진행을 해도 악몽은 쉽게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균열 마스터 이후에 허리케인을 찍었습니다. 어차피 영혼검 제작 후엔 스킬 초기화하고 회오리바람 허리케인으로 갈아타야 합니다. 악몽까진 균열이 아주 잘 먹히니까요. 영혼검 제작 전까진 균열로 충분합니다. 영혼검 만들기엔 소켓 쓰는 게 아깝지만 맨땅 때는 그런 거 따질 이유가 없죠. 저는 운 좋게 unique burnt wand가 나왔어요. 그래도 영혼검이 더 좋으니까 꼭 제작하도록 하세요. 저는 영혼검 대체로 unique burnt wand를 사용해 볼게요. 아이템은 전승, 고대인의 서약, 자맹, unique burnt wand, 그리고 페케링, 레지를 올려주는 장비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영혼검을 제작했다면 스초를 하시고요. 스킬 트리는 허리케인 회오리바람, 돌개바람 마스터하고 참나무 현자, 베어는 한 개씩만, 이후에 회오리 갑옷을 쭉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Act 2 퀘스트 차례대로 진행해 주시고요. 스킬 북을 얻으시고 뽕으로 1스킬을 더 찍어줄 수 있겠죠?
이렇게 진행하다가 시체를 뒤집어서 솔룬이 나왔고요. 마고트 동굴도 쉽게 쉽게 깰 수 있습니다. 지팡이 획득해 주시고요. 사원에서 법사의 목걸이를 획득해 줍니다. 듀리엘도 스무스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베어를 몸빵 시키면서요. 허리케인과 회오리 바람으로 딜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베어가 몸빵이 잘 되기 때문에 쉽게 클리어할 수 있으실 거예요. 저는 현재 용병을 사용하지 않고 있는데요. 굳이 용병이 없어도 mana potion 빨면서 진행 가능합니다. 액트 3에서도 퀘스트 순서에 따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진행하다가 룸눈이 떨어졌어요. 운이 좋죠? 연기를 제작할 겁니다. 이모탈 투구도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저는 사용할 수 없었죠. 메피스토를 잡아주시고요. 레어 목걸이가 나왔는데요. 이 레어 목걸이의 옵션이 꽤 괜찮았어요. 생명력과 볼레지, 그리고 매참이 붙어 있었습니다. 이주어를 잡아주시고 헬포지 퀘스트를 깨러 갔는데요. 룸룬이 나와주면 좋은데 헬룬이 나왔네요. 디아블로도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습니다. 가까이 붙어서 딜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번 디아블로는 아무것도 주지 않았네요. 원래 이게 정상이죠. 액트 5로 넘어와서 소캐 퀘스트를 깨주고요. 분야 퀘스트를 깨서 올레지 10을 획득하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올레지가 거의 만땅으로 살 수 있었고요. 통찰 재료가 너무 안 나와서 직접 cubing을 해보도록 했는데요. 4솥이 나와야 되는데 6솥이 나왔네요. 바바 삼형제도 역시 쉽게 깰 수 있습니다. 물약을 굳이 바닥에 깔아둘 필요가 없어요. 허리케인과 회오리 바람으로 바도크부터 잡아줍니다.
노멀 소켓 퀘스트로 영혼검 제작하는 재료를 뚫었기 때문에 지금 nightmare 소켓 하나가 남아있잖아요. 그걸로 통찰력을 만들 재료를 만들어도 되고요. 저처럼 그냥 재료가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소켓 퀘스트를 아낄 수도 있습니다. 악몽까지는 통찰력 재료로 라주크 주고 4솥 뚫기에는 뭔가 아깝긴 해요. 하지만 영혼검은 될 수 있으면 소켓 하나를 사용해서 꼭 제작하는 게 이후 액트 진행에 도움이 됩니다. 바바 삼형제 퀘스트 진행 중에 유독 딜이 안 들어가는 친구가 나온다면 리방을 하고 다시 잡는 게 오히려 빠를 거예요. 자, 이렇게 삼형제까지 클리어. 자, 이후에 2소켓 exceptional 갑옷이 떨어져서 바로 연기를 제작해 줬습니다. 용병용입니다. 바알을 잡으러 가는 길입니다. 작은 무적이 나왔는데요. 짠! 화염레지에 피까지 붙은 괜찮은 창이 나왔고요. 이렇게 바알을 쉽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악몽 난이도는 너무나도 쉬워가지고 이게 노멀 진행하는 속도보다 훨씬 더 속도감이 있고요. 빠른 시간 내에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더 빠르게 악몽 난이도를 클리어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악몽 난이도 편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는 지옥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즐디하세요.